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배우 가운데에 윤여정 씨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윤여정 씨가 올해 참 많은 사람의 입에 오르, 오르내렸습니다. 이 윤여정이라고 하는 이 배우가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받았습니다. 참 한국 영화사의 획기적인 사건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이 그 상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이 과연 무엇이었을까? 어떤 인맥을 통해서 받은 것은 결단코 아님을 압니다. 결국 이 사람이 배우로서 그 아카데미 여우 조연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 여인이 주어진 그 배역에 충실했기 때문에. 위대한 배우일수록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그 역할에 충실합니다. 어쩌면 백 퍼센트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그 슬픈 감정, 괴로운 감정, 억울한 감정, 기쁜 감정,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감정들을 그 배역에 쏟아냅니다. 본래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성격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어진 역에 맞추어서 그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것을 잘하면 잘할수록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 사람은 명품 배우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신에게 주어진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떤 배우는 체중을 조절합니다. 심지어 이십오 킬로그램이나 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려고. 머리 자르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삭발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어떤 배우는 이빨, 생이빨을 그냥 뽑은 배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저렇게까지 해야 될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주어진 그 캐릭터에 맞추어서 하다 보니까 이것이 필요하면 더 정말 리얼리티하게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자신의 생이빨조차까지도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그 노숙자의 삶을 드러내려고 두 달, 석 달 동안 역전 앞에 가서 노숙자의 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자기가 맡고 있는 그 캐릭터에 자신의 모든 것을 집어넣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배우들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배역을 맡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감독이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씩의 배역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맡은 이 배역은 하나님의 작품 안에 다 녹아져 있습니다. 때로는 주인공이 되어서 아니면 주인공을 보조해주는 그 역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배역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명품 배우가 되듯이 우리도 명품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역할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사람. 여러분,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또한 우리 모두가 기뻐하고 인정하는 하나님의 배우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후서 육 장 말씀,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의 지나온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있었던 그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그러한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의 역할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그 역할을 부여받은 바울은 이제는 하나님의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마치 머리를 완전히 깎던가 생이빨을 뽑던가 체중을 그렇게 줄이던가 하듯이 사도 바울은 그 일을 열심히 합니다. 그 일을 하면 할수록 그에게 뒤따른 것은 박수와 칭찬이 아니라, 아이러니하게도 사도 바울은 온갖 수고와 온갖 고통만이 그의 앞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는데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가짜일 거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섬기고 도와줬는데 도움을 받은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다른 사심이 있어서 나를 도와줬을 거야. 당신은 나에게 거짓으로 행동했을 거야. 이런 말을 듣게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말을 듣고 사실 기분 좋아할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껏 모든 것을 다 포기해가면서까지 도와줬는데 내가 다시는 도와주나 봐라. 사도 바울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열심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증거했는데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의심합니다. 사도 바울을 비난합니다. 너의 사도성, 난 널 못 믿겠어. 그의 사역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즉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다가 무수히 많은 매를 맞습니다. 죽음의 위험까지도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겪었던 그러한 수많은 어려움들, 힘든 상황들, 나는 그것을 극복했다. 그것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의를 부여잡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극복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에 사도 바울은 참으로 고난과 비참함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떻게 안 돼도 저렇게까지 안 될 수 있을까? 어떻게 망해도 저렇게까지 망할 수 있을까? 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그의 삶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았을 때는 참 비참한 삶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를 보게 되어지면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믿음의 눈으로 보았을 때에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은 항상 기뻐하고 자기 자신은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그는 모든 것을 갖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모든 것을 품게 됩니다. 심지어 자신을 비방하는 그 사람들조차도 그는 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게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여러분도 넓은 마음을 가지십시오.
최고의 배우가 완벽한 배역을 소화하듯이 사도 바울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자기가 겪을 수 있었던 수많은 어려움과 그 위험, 그것도 다 받아들였고, 심지어 자신을 향해서 당신은 가짜다라고 이야기하는, 자신을 비방하는 그 사람들조차도 다 포용하고 수용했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섰던 그 모습. 이 땅의 아버지들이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때로는 많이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견딥니다. 버텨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가족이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때로는 버티고 힘들지만 그 길을 걸어갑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의를 붙잡고 흔들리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도로서의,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그 삶으로서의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지탱했던 삶의 신앙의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과 사람들을 화해시키는 역할이 자신의 역할이다라고 이야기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어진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사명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바울은 스스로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그 어려움이 그 앞에 있었지만 그 어려움을 참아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삶을 살아냅니다. 말씀드렸듯이 바울이 겪었던 수많은 고난의 연속들, 바울의 사도성에 의심하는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 하지만 그는 화해의 직분이 비난받지 않기 위해서는 그 모든 어려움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감당하기 위하여 바울은 스스로 자기 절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화해시켜주는 그 역할로서 다른 사람의 비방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애쓰고 힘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절제하는 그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 절제하는 모습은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하는 절제가 아닙니다. 내 명예를 위해서 절제를 하게 되면 어떤 결과를 얻게 되냐면 쉽게 피곤해집니다. 오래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기 싫은 하게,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하게 되면 쉽게 지칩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쇼핑을 좋아하십니다. 저도 쇼핑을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저희 집 아이들이 다 여자 아이들이니까 그 아이들 따라서 쇼핑을 가게 되면 삼십 분 지나면 피곤합니다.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픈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홈디포를 가면 삼십 분이 지나도 다리가 별로 안 아픕니다. 이것저것 구경할 게 많습니다. 이 공구도 봐야 되고 저 툴도 봐야 되고. 왜 그렇습니까? 내가 좋아하면 안 피곤합니다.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자기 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라면 피곤하고 오래가지 못합니다. 내 명예를 지키려고 하려면 힘듭니다. 또는 하나님의 책망이 두려워서 절제를 하게 되어지면 기쁨이 없습니다. 자유함이 없습니다. 마치 목에 뭘 건 것처럼 끌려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기 절제가 필요한데 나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하는 것도 아니요, 우리가 자기 절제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크기 때문에 그 감사함으로 우리는 자기 절제의 모습을 갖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비방의 대상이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형제의 구원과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자유를 절제합니다. 왜냐하면 그 절제함을 통하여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을 연결시켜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이 일을 위해서 스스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합니다. 자신의 감정조차도 스스로 절제합니다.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자신의 감정, 바울을 비난하고 있는 사람들을 대하여 바울은 그 감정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겨냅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내가 여러분을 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좋아했던 그 모든 것도 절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 때문에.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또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자기 절제의 모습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수많은 고통과 수많은 아픔과 수많은 비방이 있었지만 그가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육 절 말씀입니다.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졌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참아내고 절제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경건입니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 믿음입니다. 이 모습 가지고 그 삶을 살아내니까 우리는 그것을 인생 반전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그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과 관계되어진 삶을 통해서 살아내니까 바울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 이 모습이 바울의 모습이라면, 이 모습이 그리스도의 모습이라면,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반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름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설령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름이 없는 사람 같지만 우리의 이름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이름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하늘의 생명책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름이 없는 사람 같지만 우리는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죽은 것 같지만 우리의 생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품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마음속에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지만 우리 속에 샘솟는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바울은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 모든 일을 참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모든 일을 참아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견뎌냈던 바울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내 감정과 내 의지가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면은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나의 아픔을 압니까? 당신이 나의 어려움을 압니까? 나의 눈물의 고통을 아십니까? 물론 정확히 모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교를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아픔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사도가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겪었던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는, 사도 바울은 그가 겪었던 그 아픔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아픔보다 큽니까? 적습니까? 사도의 아픔이 큽니까? 지금 여러분의 아픔이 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아픔이 크십니까? 여러분의 아픔이 크십니까? 우리는 그 말씀에 의지해서 참아냅니다. 내가 지금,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아픔과 고난보다 사도가 겪었던 그 아픔과 고난이 크기 때문에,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과 어려움이 우리 주님이 겪었던 그 고통과 어려움보다 더 적기 때문에 우리는 견뎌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징계를 받는 사람 같지만 그것이 징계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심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것은 근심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을 부유하게 만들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도의 아픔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내 아픔이 크다라고 하소연합니다. 우리 주님의 아픔을 모르기 때문에 내 아픔이 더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나는 참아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무엇이 있냐면 인내가 있고, 우리 속에 희망이 있고, 우리 속에 소망이 있습니다. 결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선지자의 외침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몇 장 몇 절에 무엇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설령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내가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마음으로 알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어지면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전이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 가지 변화와 여러 가지 흐름 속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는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유행은 언제든지 변합니다. 잘 아시잖아요. 유행은 돌고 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유행을 따라갑니다. 그 흐름을 따라갑니다. 뒤처지지 않으려고. 어쩌면 신앙도 그런 것 같습니다. 신앙의 유행의 흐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흐름을 따라갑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다. 우리는 그 흐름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사람들의 평판이나 사람들의 칭찬이나 비난이나 이 모든 것을 참고 견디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칭찬을 들으면 우리는 쉽게 교만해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비난이 있으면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닫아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다만 나에게 매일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주를 저버리고 여호와가 누구냐고 말하거나 아니면 내가 가난해서 남의 것을 도둑질하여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습니다. 우리는 쉽게 교만해지고 우리는 쉽게 비굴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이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해시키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들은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순결한 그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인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양한 환경 속에서 중요한 사실은 우리 모두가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목사는 목사니까 당신만 일꾼이야, 나는 평신도니까 일꾼 아니야. 틀린 생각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목사나 평신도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캐스팅 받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캐스팅된 우리 모두는 그 비중이 다 똑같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어떤 아르바이트를 했냐면 엑스트라를 했습니다. 저도 화면에 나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나한일 씨 아시죠? 제 자랑 하나 할게요. 나한일 씨가 출연했던 그 작품에 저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나한일 씨는 기억해도 저를 기억 못 하시네요. 일당 오만 원 받고 했는데 여러분, 그 엑스트라가 잘못해도요, 이 감독이 컷합니다. 그리고 엄청 혼납니다. 주연 배우와 비중 있는 배우들만 중요한 게 아니라 함께 그 카메라 안에 들어왔던 그 엑스트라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중요한 일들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연결시켜주는 그 역할을 받았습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비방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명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 앞에서 귀한 삶을, 그리스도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낼 수 있는 성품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수용하면서 지내왔듯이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비난과 그 눈초리, 의심의 눈초리를 다 수용했듯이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도였음을 알기 때문에 그 역할을, 그 배역을 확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여러분도 그 역할을 확실하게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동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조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자로서의 역할을 주셨습니다. 이 역할이 순풍에 돛달듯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힘써서 사도 바울처럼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이 배역을 잘 모르면 우리 인생은 비참해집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어서 비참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지 못해서 비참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내 인생을 보면서 당신의 인생이 참 불쌍해 라고 해서 비참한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모르는 인생이 비참한 인생입니다.
우리의 배역은 하나님의 생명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바울의 권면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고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반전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